하는 최고짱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밑반찬이 되는 홍두깨 메추리알 장조림을 한번 해볼까 해요. 들어갈 재료는 홍두깨 한 근 되고요. 육백 그램 됩니다. 그리고 또한 메추리는 이런 판으로 세 판이에요. 먼저 메추리 먼저 삶겠습니다. 메추리는 어, 요거 세 판에 물 두 컵 반을 붓거든요. 요거 먼저 삶는 동안에 홍두깨를 썰어 보겠습니다. 빨리 익기 위해서 결이 있거든요. 이렇게 결이 있는데 좀 더 잘라 줄 거예요. 한번 찍기 좋게. 이 상태에서 소주 반병을 좀 부어줄 겁니다. 물은 한 대접을 부어줘요. 통후추 한, 한 여덟 개 정도 넣어줄 거예요. 그래서 끓여줄 겁니다. 끓는 동안에 이제 파도 이렇게 큼직하게 썰어 놓고요. 이거 청양하고 홍고추도 이제 이거는 좀 이렇게 먹기 좋게 그냥 이렇게 듬성듬성 어쩌다가 이렇게 씹히는 맛이 좋거든요. 그래서 넣었어요. 없으시면 안 넣, 안 넣으셔도 돼요. 그리고 표고버섯 말린 거 준비했고요. 물기 빼주신 다음에 이 뚜껑을 이렇게 뒤집어 덮으세요. 뒤집어 덮고 이 상태에서 얘를 이렇게 흔들어 주세요. 이렇게 한번 부닥쳐 놓은 메추리알은 잘 까져요. 거 이렇게 삶았거든요. 얇게 썰었기 때문에 빨리 익었어요. 찬물로 한번 헹궈주세요. 냄비에 간장 한 컵, 다시마 우린물 한 컵이에요. 매실 한 컵입니다. 매실액, 표고버섯 말린 거 한 줌 넣어줄게요. 그 끓, 끓여줄 겁니다. 익은 고기는 이렇게 손으로 찢어줄 거예요. 쭉쭉 찢어주시면 돼요. 먹기 좋게. 이렇게 얇게 잘랐기 때문에 빨리 익기도 하고 이렇게 찢기도 좋아요. 간장이 끓기 시작하면은 메추리알 부어주세요. 그리고 고기도 넣어줄게요.
조금 끓여줄 거예요. 국물이 끓기 시작하면 제가 저번에 담아놨던 호두장아찌 이거를 넣어줄 거예요. 그리고 더보기란에다가 올려놓겠습니다. 호두장아찌는 이럴 때 요긴하게 써먹어요. 이제 고급진 요리가 되는 거죠. 이렇게 해서 오 분 정도 끓여줄 거예요. 맨 나중에 양파를 넣어줄 거예요. 양파, 썰은 양파랑 파도 넣어주고 홍고추, 어, 청양고추도 한번 넣어줄게요. 자, 이제는 다 끝났는데 여기다가 올리고당, 이거는 윤기를 내주게 하기 위한 거죠. 자, 끝났습니다. 여러분 유익한 시간 되셨나요? 요 레시피대로 그대로 하시면 너무나 고급진 요리가 됩니다. 그리고 또한 호두장아찌는 안 넣으셔도 돼요. 더보기란에 호두장아찌 담는 방법도 올려놓겠습니다. 양파하고 파, 고추는 다 날로 먹어도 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드실 때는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양파 장아찌 드시는 것처럼. 다음에도 좋은 모습으로 뵙겠습니다. 구독과 알림을 해놓으시면 저의 유익한 정보 많이 받아보실 수 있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